태윤이는 피곤했는지 코 골면서 잡니다. 코 고는 소리 이렇게 들리시나요? 아주 코를 골면서 잡니다. <laughs> 참 귀엽죠? 지금 7시에 잠이 들었는데요. 보통 태윤이가 10시에 일어나서 새벽 한 4시에서 5시에 다시 잠을 잡니다. 그래서 처제와 와이프가 조금 요즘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는 모습만큼 아주 아주 천사입니다. 오늘 치과 다녀와서 그런지 아주 깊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처제는 셀폰셀폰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하는 척 해야겠다. 태윤이가 자고 있어서 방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코리안 티셔츠를 입고 있네요. 코리안 아미 티셔츠입니다. 이런 걸 어디에서 구해왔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미 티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처제가 오늘도 요리를 합니다. 이거는 연어고요. 연어 머리예요. 연어 머리가 처제하고 와이프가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처제가 이거 만들었어요. 여기 있는 처제가 열심히 만들었답니다. 셀폰셀폰 하고 있네요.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주고 있습니다. 괜찮아? 오늘은 사랑이 발달 검사가 있어서 지금 여기 병원에 왔습니다. 발달 검사는 장애인 식별용이고요. 일단 어떻게 나올지 한 달 뒤에 조금 지켜봐야 되는데요. 사랑이가 걷기 싫어해서 이모한테 업혀서 갑니다. 여기 저번에 나왔던 장소인데요. 여기 나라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저렴합니다. 여기 앞에 주차장도 있고요. 시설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조금 태윤이 결과가 조금 궁금하긴 한데요. 어떤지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전에 올 때보다 조금 괜찮아졌네요. 여기가 <laughs> 집인지 알고 또 양말을 벗어놨습니다. 태윤이를 좀 들었더니 숨이 조금 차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발달 검사 1시에 예약이 있어서 일단 왔고요. 얼만큼 태윤이가 발달이 됐는지 한번 이렇게 장난도 치고요. 거울에서 <laughs> 똑똑똑 하면서 놀이도 합니다. 지금 조금 살짝 졸려가지고요. 살짝 뭔가 컴플레인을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지난번보다 아주 살짝 괜찮아진 것 같긴 합니다. 아직도 조금 활발한데요. 그래서 여기저기 <laughs> 왔다 갔다 하려고 하네요. 여기 놀이터 집입니다. 저는 예전에는 여기 병원에 놀이 공간이 없었는데요. 지금은 조금 생겼습니다. 아까 계속 뛰어다니다가 지금은 조용히 <laughs> 사탕을 먹고 있습니다. 또 다시 도망가려고 그러네요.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발달 검사하는데 계속 울기만 하고 조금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뛰어다니고 놀러다니고 <laughs> 아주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아까 계속 밖에 나가서 조금 힘들었지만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 태윤이가 어디로 튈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처제가 저기 같이 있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발달 나온 거 이제 조금 상담하려고 하고 있어요. 검사를 다녀왔고요. 검사비는 78,600원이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한 56,000원 정도였는데요. 한 2만 얼마 정도가 <laughs> 올라버렸네요. 금액차가 조금 커서 살짝 놀라기도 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발달 검사 잘 받고 왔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